신데렐라 두 번째 왕관. 평민 소녀 엘라는 왕자와 결혼했지만 그것은 함정이었습니다. 왕자는 로사 공주와의 약혼을 깨기 위해 엘라를 이용했을 뿐이었죠. 10년간 엘라는 지옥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왕자의 계모인 왕대비는 평민 출신을 경멸했고 로사는 왕궁을 드나들며 엘라를 조롱했습니다. 심지어 의부선니 드리젤라까지 궁녀가 되어 엘라를 배신했죠. 더 끔찍한 건 10년간 엘라가 마신 차에 로사가 불임약을 탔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밤 세 여자가 엘라를 창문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로사, 왕대비, 드리젤라. 엘라는 눈을 떴습니다. 15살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무도회 3일 전으로. 이번엔 달랐습니다. 드레스를 찢은 드리젤라에게 엘라는 칼로 언니의 드레스도 찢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부와의 밀회 증거를 폭로했죠. 드리젤라는 영원히 감금당했습니다. 숲속에서 엘라는 요정 대모를 만났습니다. 과거 왕실 마법사였던 그녀와 거래했습니다. 엘라가 왕비가 되면 요정 대모를 궁정 마법사로 복직시켜주겠다고. 무도회에서 엘라는 왕자에게 제안했습니다. 로사의 비리 증거를 주는 대신 계약 결혼을 하자고. 왕자는 의아해했습니다. 일개 평민이 무슨 힘이 되느냐고. 엘라는 1시간 후 샹들리에가 떨어질 것이라 예언했습니다. 정확히 맞아떨어졌죠. 왕자는 그녀에게 끌렸습니다. 자정, 엘라는 일부러 유리구두를 떨어뜨렸습니다. 로사는 비리가 발각되어 추방당했습니다. 엘라와 왕자는 계약 결혼을 했죠. 엘라는 계속해서 미래를 예측했습니다. 국경 습격, 귀족의 배신, 암살 시도까지. 왕자는 점점 엘라에게 의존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왕대비는 왕자를 암살하려 했습니다. 친자식이 없는 왕대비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 왕자를 제거하려 한 것입니다. 엘라는 북부대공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대공은 엘라를 사모했습니다. 엘라는 그에게 말했죠. 왕대비가 당신을 왕으로 세우려 한다고 협력하자고. 북부대공은 왕위보다 엘라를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엘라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왕자는 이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엘라가 자신을 배신한다고 생각했죠. 왕자가 추궁했지만 엘라는 침묵했습니다. 일주일 후 북부대공이 왕대비의 암살 계획 증거를 가져왔습니다. 왕자는 깨달았습니다. 엘라는 대공을 이용해 왕대비를 제거한 것입니다. 왕자는 완전히 엘라에게 빠져들었습니다. 어느 날 엘라는 말했습니다. 자신은 죽었다가 돌아왔다고. 왕자는 말했습니다. 상관없다고, 이미 자신의 것이라고. 1년 후 엘라는 황후가 됐습니다. 왕대비는 유배됐고 로사는 추방됐으며 드리젤라는 영원히 갇혔습니다.
북부대공은 엘라를 얻지 못한 채 떠났습니다. 왕자는 엘라의 손에 키스하며 말했습니다. 사랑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엘라는 차갑게 미소 지었습니다. 왕자도 이제 자신의 것이라고. 유리구두는 왕관으로 가는 계단이었을 뿐입니다. 이것이 진짜 신데렐라의 이야기입니다. 사랑이 아닌 복수와 권력으로 쓴.